상담의 초기 단계에서 내담자를 평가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죠. 초기 단계에서 내담자를 우리가 뭐 한다? 평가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평가는 무조건 말기에 종결에 해야 된다라는 건 아니죠. 상담의 초기 단계에서 내담자가 어떤 상태인가, 왜 여기에 오게 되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평가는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모두 짝짓는 거죠. 옳은 것으로. 왜 지금 상담을 받기로 결정했는지 물어볼 수 있나요? 그렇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담자가 갖고 있는 지적인 기능은 무엇이고, 그리고 사회 경제적인 조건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왜? 상담에 대한 도움을 받기 위해서죠. 앞으로 상담을 잘 진행하기 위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살에 대한 생각, 그리고 의지, 그리고 중동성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지금 필요한가요? 왜 자살을 하려고 하는가? 라는 거. 그렇죠. 만약에 자살을 하려고 온 그런 내담자 같은 경우는 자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며 어떤 의지와 충동 수준을 갖고 있는지도 물어볼 수가 있겠고요. 활동 수준을 통해서 에너지 상태가 어느 정도인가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활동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활동을 아직 시작을 하지 않았죠. 초기 단계니까. 그래서 이거는 초기에는 가능하지 않다. 상담의 중기에 내담자가 그동안 활동하는 그런 에너지 수준을 파악을 하는 것은 상담 중기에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을은 틀렸고요. 또 내담자가 지금 현재 자신이 갖고 있는 문제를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가 라는 부분에 대한 것도 우리가 초기 단계에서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그리고 미음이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담의 그 단계, 각각의 단계에서 어떤 것들이 주어지고 또 어떤 것들을 해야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백칠 번 문제 다뤄보도록 하죠. 다음 중 의사 교류 분석적 상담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자아 상태에 관한 분석은 구조 분석이다. 그렇죠. 무슨 자아가 있었죠? 부모 자아, 어른 자아, 그리고 어린이 자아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태에 관한 분석을 하는 것은 구조 분석이 되고요. 그 다음 상보적인 의사교류를 하는지 아니면 교차적인 의사교류를 하는지 이면적인 의사교류를 하는지를 분석하는 것은 의사교류 분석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구조 분석을 기초로 하여서 내담자가 다른 사람들과 맺고 있는 상호작용이죠. 그렇습니다. 그것을 이해하도록 하는 것이 상호교류 분석이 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생애 초기, 특히 인생의 초기죠. 인생의 초기에 이 사람이 어, 개인이 경험하는 외적인 상황들, 그 부분이 부모일 수도 있고요. 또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든 그 개인이 여러 가지 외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자신이 그것을 어떻게